이거 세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균열, 선지자, 강철 피부, 때려보시지, 멈출 수 없는 힘, 인내, 호화찬란, 불사, 율법의 파급력, 천부의 힘입니다. 카나이암은 어둠빛, 카셋, 황도궁이고요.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범피로 맞추시면 됩니다. 범피로. 모든 아이템에서 재감을 좀 챙겨주시면 대단히 좋을 것 같아요. 범피에 상극의 재감, 그 정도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밍 세팅입니다. 파밍 세팅. 전설보석은 신곡, 강한 자의 파멸, 갇힌 자의 파멸로 세팅을 했고요. 반지는 뭐 원소의 회동을 쓰셔도 되고 재감 붙은 게 나오면은 요르단을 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런 거. 용병은 심플하게 죽지 않음이고 다 오른쪽. 시간 양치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이 왕실을 착용했으니까 이제 뭐 장갑이랑 허리띠, 다리, 발까지 그 대균석이랑 죽숨 많이 먹을 수 있게 케인하고 현인 세팅해주면 되겠죠. 두부위시. 나중에 요거는 뭐 고단 세팅해서 한 번 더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퍼는 1번 100, 2번 100, 3번 100, 마우스 우클릭까지 100이고요. 4번은 이제 요거 특수키에다 넣어놨습니다. 특수키를 누르고 있는 동안은 1, 2, 3 마우스 우클릭이 멈춰요. 그래서 군마가 안 끊기겠죠. 그런 다음에 4번 버튼을 놓으면은 다시 눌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4번 버튼하고 W 버튼하고 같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헬퍼를 지금 사용한 상태고 4번이랑 4번만 쓰면은 이렇게 돼요. 마우스 따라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4번이랑 W를 같이 누르면 이렇게 마우스를 따라 움직여요, 캐릭터가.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W 같은 경우에는 설정에 키 지정, 강제 이동키로 이렇게 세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5번 W. 현재 재감이 58.74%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시즌 시작한 지 며칠 됐습니다. 이게 이제 군마를 타고 있다가 내린 상태에서 딜을 해야 폭딜이 들어가죠. 이 노르발드 효과죠. 무기랑 방패 세트 효과. 그래서 군마를 타고 있다가 내려서 딜을 해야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야, 구슬 야무지고 눈동자 밟아주고 딜 이동. 순위표 보는 방법은 Shift L 누르시면 있습니다. Shift L. 성우님 어서오세요. 우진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성전 파밍은 이걸로만 설명을 드려도 괜찮겠죠? 하나만 해도 충분하고 91단, 고대템까지 파밍하면 한 100단 정도까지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보니까 이걸로 120단까지 올라가시는 분들도 계시긴 했는데 그렇게 하시면 좀 빡세니까 좀 고단 갈 때는 샷건으로 가시고 샷건이나 포격으로 가시고 저단에서 파밍하실 때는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말 타고 있다가 내리면서 빵 이렇게. 법사는 어떤가요? 딜은 지금 법사가 제일 좋습니다. 법사가 정팟에서 딜로도 하고 있고요. 탕이 많이 아프구나. 목숨 두 개 다 빠졌네. 요르단 지금 황도공이 거기 들어있고 95단까지는 아직 고대 무기도 없고 해가지고 한 90단 정도에서 좀 스무스하게 파밍하시면 될 것 같아요. 95단은 좀 빡세고 90단 정도에서 진행을 하죠.
확실히 꼬맹이 목걸이를 끼니까 많이 아프긴 하네. 그거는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꼬맹이 목걸이가 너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제 흑걸 세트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나는 좀 몇 번 죽더라도 빠른 게 좋아 라고 하시면은 꼬맹이 목걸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성전사 히드리그 너무 구리네요. 성전으로 시작하셨어요. 와, 웬만한 깡이 아니시고서야, 예. 성전사는 진짜로 추천을 많이 안 해드리죠, 시작 캐릭으로는. 근데 또 성전사로만 시작하시는 분들은 또 재밌게 플레이를 하실 텐데, 그게 또 어느 정도 캐릭터 이해도가 필요해서 본인이 이해도가 가장 높은 캐릭터로 처음에 시즌 초반에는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복귀하신 분들은 무조건 악사로 가시는 게 좋고요. 파밍하기는 조금 이제 더디고 빡세도 해놓으면은 신세계니까 다른 캐릭터가 다 못 따라가잖아요. 이번 시즌에도 악사가 점유율이 제일 높은 이유가 단 하나죠. 편의성. 안내버스를 받았는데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나요? Shift J를 누르셔가지고 시즌 여정을 깨시면 됩니다. B세트로 하고 있어요. 많이 죽지만 파이팅입니다. B세트. 사실 코어템 없으면 힘들어요. 그게 당연한 거고. 글쎄요. 상승폭, 경험치 상승폭이 커지는 단수가 15단계 맞나요? 오, 그거는 잘 모르겠네요. 경험치만 생각을 하면서 플레이한 적이 없어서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 부분은 아예 생각지도 않았던 부분이네요. 214등.